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기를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20년 성탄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심령을 주님 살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는 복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 나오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을 주님께서 살피시고 주님의 크신 은혜로 덧입혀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먼 이국에서 선교지에서 이 코로나의 어려움 가운데 사역하고 계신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또 그 선교사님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 또 감사 헌금으로 또 헌금으로 주님께 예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정부 정책에 따라서 5명 이상은 이렇게 모여서 모이지 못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다 가족이니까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거예요. 보니까 우리 가족만 7명, 또 우리 일모 형제 영상 중계로 함께 했습니다. 지금 우리뿐만 아니라 한국의 모든 교회와 또 성당, 이런 종교 시설들이 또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있는 줄 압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잉태하여 아들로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기원 전, 기원 후로 나눈 인류의 중대한 사건입니다. 오늘 2020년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지 2020년이 지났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 인류 역사의 아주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실제적인 사실입니다. 이게 뭐 설화가 아니고 소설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탄생은 역사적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2020년 지금 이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까? 또 하나님은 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백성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종교의 그 기본, 또 신의 기본은 인간과 함께하는, 우리와 함께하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지 않아요. 오직 예수님만이 인간의 몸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이 이 땅에 백성들을 위해 오셨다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임마누엘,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이런 찬양도 하는데요. 임마누엘의 의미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우리와 함께한다. 중요한 의미입니다. 함께, 서로 더불어, 또 어떤 뜻이나 행동을 같이 동일하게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한다 라는 의미는 보통 가정에서 함께한다 이런 의미를 씁니다. 또 학교에서 함께한다. 또 회사에서 함께한다. 그래서 함께하는 공동체의 목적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가족은 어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요소죠. 또 배움을 위해서 학교에 가죠. 또 직장 생활을 하기 위해서 또 직장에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다양한 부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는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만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죄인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누구를 대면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수원중앙침례교회에서 그 버드내 노인복지관 근무할 때 복지관 이렇게 시설장들을 불러서 그때 김정한 목사님, 고명진 목사님, 김진표 장로님, 이 김진표 장로님은 교육부총리를 지내신 분이었죠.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식당에서 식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근데 그 식사가 별거 아닌 뭐 중국 음식을 먹는 자리였지만 누구와 함께 하느냐의 그 마음이 굉장히 다르구나 라는 걸 그때 많이 느끼게 되었어요. 또 우리가 이제 언론에서 보면 이렇게 연말 연시가 되면 미국의 유명한 투자가 워렌 버핏과 함께 한번 식사하는 그런 식사권이 경매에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1억, 어떤 사람은 2억, 수십억씩 그 경매권을 사고 그 사람과 식사를 한다는 그런 언론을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와 함께 식사 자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식사 자리를 통해서 뭘 듣겠어요? 뭐 이렇게 투자해라. 아니면 나는 이렇게 투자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듣겠죠? 그 자리, 그 사람과 한번 식사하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누구랑 매일매일 함께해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식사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누구와 함께 있느냐는 그 사람의 신분을 이렇게 결정짓는. 세상에서는 그러죠. 그래서 더 고위직, 더 대기업 이런 사람들, 뭐 대통령과 함께 식사했다. 평생 그게 자랑이 되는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김대중 대통령의 초청을 받아가지고 청와대 오찬을 참석하셨다고 그 얘기를 제가 수도 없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누구랑 식사를 하느냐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누구와 함께 하느냐, 그것은 우리가 수십억, 수백억을 주고 그 유명한 인사와 식사 한번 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동행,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 길은 수십억, 수백억을 주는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이게 그냥 뭐 장관 지낸 사람하고 식사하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외롭지 않아요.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악조건에서도 이겨낼 수 있어요. 견뎌낼 수 있어요. 저 오지에 가서도, 저 아프리카에 가서도, 저 북방 어디에 가서도 우리는 외롭지 않아요. 이겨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인된 인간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무엇인가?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장 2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의 사랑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두움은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예수님은 이 땅에 생명의 빛, 사랑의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빛이란 무엇입니까? 빛이 비치는 곳에는 어두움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빛, 사랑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우리 믿는 우리들이 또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도 생명의 빛, 사랑의 빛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빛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어두움을 비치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바닷가에서 배들이 안개가 짙을 때 무엇을 보고 가요? 네, 등대를 보고 가요. 등대에서 비치는 그 빛이 방향, 길을 안내해주는 불빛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혼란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가 재앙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그랬어요. 이 코로나19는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재앙입니다. 혼돈의 시대, 재앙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하느냐? 생명의 빛, 생명의 빛, 사랑의 빛을 감당해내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빵을 400개를 만들었습니다. 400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문하신 분들에게 배달해드리고 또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사랑으로 또 섬김으로 함께 나누는 것이죠.
제가 한 8가정을 배달하는 일이 있었어요. 근데 똑같은 배달인데 이분들이 마음이 너무 따뜻한 마음으로 이 그 빵을 받으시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렇게 그 벨을 누르고 이렇게 빵 박스를 전달했는데 준비한 음료수를 또 이렇게 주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장사지만 또 장사로 보지 않는 또 그런 마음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마음들을 느낄 때 아, 참 감사하다. 그 생명의 마음, 우리의 사랑의 마음이 이런 빵이라는 치아바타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잘 전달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많은 스태프들이 그 빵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곳에 인도하신 또 그 자리에 함께 하심에 대해서 또 서로 감사하고 또 기뻐하며 일하는 모습들이 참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우리가 생명의 빛을 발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랑의 빛을 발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과 다른 우리들만의 빛, 우리들만의 생명, 우리들만의 사랑, 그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은 우리들을 보고 있어요. 마을 사람들은 저 빵집을 보고 있을 거예요. 누가 이 빵집을 세웠나? 인터넷으로 검색을 합니다. 은샘 치아바타. 여기 쭉 보다 보니까 은샘 공동체가 나오는 거죠. 또 은샘 교회가 함께 하고 있는 거죠. 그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동네에 어떤 주부가 우리 장애인들이 산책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마음이 감동이 있었다고. 그래서 굴비 선물 세트를 사다가 이렇게 놓고 갔더라고요. 지금 냉동실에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장애인들이 산책 나가는 그 모습을 보고도 감동이 되는 거예요. 장애인들이 이렇게 손잡고 가잖아요, 둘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서로가 어떻게 저렇게 서로를 잘 챙겨줄까. 그 모습을 보면서 감동했다고. 생명의 빛, 사랑의 빛은 장애인들을 통해서도 비춰지는 거예요.
장애인들이 손잡고 가는 그 모습, 우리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 왜 손잡고 가요? 어디 슈퍼에 들어갈까 봐, 어디 딴 데 갈까 봐, 또 찻길로 들어갈까 봐. 그래서 우리가 둘씩 짝을 지어가지고 손을 잡고 가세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렇지만 그 손잡음을 통해서 그걸 보는 사람들은 감동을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의 휠체어를 밀어줍니다. 또 길을 걷다가 떨어진 휴지를 주워서 이렇게 휴지통에 버립니다. 또 어려운 이웃을 보면 그 사람들의 짐을 들어주기도 해요. 그런 선행의 모습이 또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방송되는 것들도 저희가 많이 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누가 보든지 누가 보지 않든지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의 빛을, 사랑의 빛을 전달하는 거죠. 우리가 이 삶의 공간, 은샘 공동체라는 이 삶의 공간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생명의 빛으로, 사랑의 빛으로 세상에게 비춰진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이러한 저런 모습, 이런 저런 이유로 우리를 찾아오죠. 또 이런 방송을 또 누군가는 또 검색해서 방송을 보기도 할 겁니다. 어제 은샘 공동체 우리 블로그를 보았습니다. 블로그에 은샘 치아바타라는 그 해시태그라고 하죠. 샵을 붙여서 해시태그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블로그를 쭉 한번 보았습니다. 은샘 치아바타 빵집을 열고 나서 은샘 공동체 또 은샘 치아바타라는 검색을 통해서 하루에 50명 정도가 저희 블로그에 또 은샘 치아바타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래프로 이렇게 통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뭐야? 은샘 치아바타가 뭐야? 이렇게 검색하는 거예요.
생명의 빛, 사랑의 빛은 치아바타라는 빵을 통해서도 우리가 전달할 수 있는 거예요. 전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장애인들과 함께하는 그 삶을 통해서도 생명의 빛, 사랑의 빛을 비출 수 있는 거예요. 일반 빵집 같았으면 뭐 아무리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해도 3,000원, 4,000원 하는 빵을 한 400개씩 팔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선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이웃들이 그 일에 대해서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는 줄 믿습니다. 그것 또한 사랑의 빛, 또 생명의 빛을 또 우리에게 이웃들이 비춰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의 빛으로 예수님의 광채가 온 세상을 비췄다고 하잖아요. 예수님의 광채. 우리들의 광채가, 우리들의 얼굴빛이 온 세상을 환하게 비춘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생명의 빛으로, 사랑의 빛으로 세상을 향해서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세상을 향해서 얼굴빛을 비춘다고 여기에다가 후레쉬를 비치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환한 미소로 세상을 향해서 생명의 빛으로, 사랑의 빛으로 비춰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도 이웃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죠. 또 생명의 빛, 사랑의 빛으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을 환하게 비추고 세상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진짜 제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모습을 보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로 이제 방학했으니까 그 빛을 비추기 위한 현장에 나오기를 바라요. 함께 하기를 바라요. 우리 일모 형제는 영상으로 어떻게 우리가 세상에 이러한 빛을 발할 수 있을까? 영상의 시대 아닙니까? 우리가 생명의 이 빛을 비출 수 있을까 생각하고, 또 어린이들은 어린이들 나름대로, 우리 은샘이는 친구들에게 열심히 우리 또 빵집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렇게 각자 모습으로 빛을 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